Yeah, baby!
섹션 일, 오른쪽 옆 vine step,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Heel swivel 왼쪽으로 heel, toe, heel, 오른발 hitch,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오른발 사이드, hip rolling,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쪽 hip rolling, side touch, 오른발 forward step, pivot 왼쪽으로 사분의 일, 왼발의 중심, 오른발 앞, kick, ball, together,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섹션 삼, V step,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오른발 back, 왼발 together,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오른쪽 이분의 일, triple step, 오른발 side together, forward 해서 세 시 방향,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섹션 사, 오른쪽 사분의 일, 여섯 시 방향, 왼발 side rock, recover, 왼발 behind side cross, side switch step, 오른발 side point together, 왼발 side point together, 오른발 side point flick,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칠, 팔. 전체 full 카운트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Wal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두 번의 restart가 있습니다. Four wall 여섯 시에서 열여섯 카운트 끝나고 세 시에서 restart. 여덟 번째 wall 아홉 시에서 열여섯 카운트 끝나고 여섯 시에서 restart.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하시고 restart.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